안녕하세요. 토방이시우입니다. 지난 새벽에 있었던 경기는 조금 아쉽게 되었습니다. 맨시티의 홈 극강의 모습은 다시 한번 나오며 데브라이너의 공백도 이겨내는 모습을 보였고, 리버풀은 소문난 잔치의 빈집과 같이 PK 득점 하나로 3.5점의 기준점을 무색하게 하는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결과적으로 영상 분석을 통해 추천한 선택지들이 무산이 되었지만 다시 수익을 위해 최선을 다해 준비했으니 잘 참고하셔서 좋은 결과 가져가시길 기원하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금일 경기는 브라이턴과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경기입니다. 빅매치입니다. 두 팀 모두 동기부여는 확실합니다. 리버풀이 연승을 거듭하면서 맹추격을 하고 있는 상황 속에 맨유는 마지막 챔스 자리를 지키기 위해 반드시 승리를 챙겨야 하는 입장인데, 하필 상대인 브라이턴도 유로파 컨퍼런스를 넘어서 유로파 그룹 스테이지 직행을 하는 토트넘의 6위 자리까지 넘보는 입장입니다. 직전 경기에서 울버햄턴을 무려 6대0으로 대파하며 그로스의 놀라운 슈팅 능력과 함께 홈에서 축제를 벌였던 브라이턴인데, 맨유는 현재 총체적 난국 속에서 이 대신 잇몸으로 싸우며 나름 수성을 하고 있습니다. 직전 경기도 빌라와의 경기는 오버를 생각했는데 끝까지 버텨내는 모습을 보이며 1대0의 승리를 거두었고, 이번 경기도 상황은 마찬가지일 듯합니다. 그나마 맨유가 바란과 마르티네즈가 이탈함과 동시에 가져갔던 수비 변화에서 한 가지 해법을 찾은 것 같은 요소가 있다면 바로 루크쇼의 위치입니다. 보통 부상 이탈한 두 센터백이 있을 때는 윙백으로 나오게 되는 쇼인데, 부상 이탈한 이후에도 윙백 기용을 했을 때는 센터라인 수비가 전혀 되지 않아 참패를 했었고, 이후 쇼를 센터백 자리로 배치를 하면서 실점이 관리가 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번 경기도 여전히 수비 부상자들이 돌아오지는 않기에 쇼의 센터 수비 역할은 매우 중요해집니다. 그리고 윙백의 완비사카가 돌아올 수 있을 것이라고 전망되고 있다 보니 측면의 강화가 이뤄질 수 있는 맨유입니다. 그리고 사비처의 기용은 한번 생각해봐야 합니다. 현재 화면상의 스쿼드처럼 래시포드의 톱과 이선에서 안토니, 산초, 페르난데스는 제가 생각하는 맨유에게는 가장 이상적인 스타팅인데, 굳이 사비처를 기용하면서 에릭센을 뺄 필요가 있는지 생각이 됩니다. 카세미로와 에릭센이 수비 미드필드로 나와준다면 맨유는 아마 최선을 다해서 이기려는 경기로 꽤나 투자가 크게 이루어지는 매치업으로 생각을 해야 할 것입니다. 하지만 브라이턴이 지난 8월 맨유의 홈에서 2대1의 승리를 거두기도 했고, 지난 컵대회도 팽팽한 승부를 펼쳤기에 겁먹지 않고 되려 압박을 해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직전 경기 대승의 결과 또한 영향은 클 수밖에 없는데, 맨유도 이런 매치업에서는 어쩌면 수비보다 같이 응수할 수 있는 전방에서 래시포드의 역습과 함께 안토니의 왼발에 기대를 걸게 되는 것 같습니다. 현재 브라이턴이 퍼거슨의 부상으로 톱에 우려가 있었지만 지난 경기에서 웰백이 톱에서 멀티골을 기록하며 결과를 만들어내어 이번 경기도 기대를 모을 것인 만큼 맨유가 역배당을 책정받는 것에 대해서 전혀 의아함이 느껴지지 않는 경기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배당을 살펴봐야 합니다. 현재 브라이턴에게 2.00의 초기 배당률이 설정되었고, 이 배당에서 배팅 시 기대 승률은 50%인데 이번 경기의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통계적 승률은 55%라고 빅데이터는 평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미 양팀 득점 가능성에 1.50 배당이 책정되어 매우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있고 맨유도 공격에 있어서는 결코 약하지 않기에 팽팽한 승부가 예상되는 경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현재 bet365에서는 브라이턴에게 2.00의 배당률을 고수하고 있으며 한 개 업체가 2.00 배당선이 무너지며 1.95 배당까지 책정이 되고 있는데 현재 흐름이라면 아마도 최종적으로는 2.00 배당선이 전체적으로 무너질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양팀 득점 가능성이 높다 보니 당연 오버의 배당은 2.5점 기준에서 1.57까지 떨어져 있고 실제 해외 매체들도 일부 1대1을 예상하기도 하지만 대부분이 2대1의 브라이턴의 승리를 말하고 있습니다. 실제 맨유가 홈이었다면 상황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맨유가 원정을 떠나왔다 보니 홈에서 16경기 28득점 8실점의 성적이 원정에서는 21득점 31실점으로 실점 수준만 무려 4배가량 늘어나는 맨유의 수비를 생각했을 때는 브라이턴이 득점할 가능성은 매우 높아질 수 있습니다. 맨유가 원정에서도 승리하는 경기에서는 클린시트로 분위기를 잡고 최근 두 경기를 2대0으로 다 이겼는데 이번 경기는 상황이 다릅니다. 적어도 컵대회 때처럼 0대0의 승부가 또다시 이루어지지는 않을 것으로 보여지고 브라이턴의 득점이 과연 지난 경기처럼 분위기를 이어갈 수 있는지가 핵심이 될 것이라 보여집니다. 개인적으로는 2대1 정도의 스코어는 납득이 가는 정도라고 생각이 되면서도 의외로 2대1로 브라이턴이 앞서 나가는 순간이 매우 늦은 시간대나 오히려 나오지 않을 수도 있다고 의심이 드는 경기이기도 합니다. 그래도 최근 경기력은 홈에서 4경기 무패 행진에 브라이턴이 월등히 앞선다고 보여지는 만큼 맨유의 수비 공백이 있는 틈을 공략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조금은 위험해 보이지만 그래도 주력은 2대1을 예상한 접근으로 핸디캡 무승부에 도전하는 경기가 될 것이며 오히려 보험을 치자면 브라이턴의 일반 승리로 두 개의 배팅을 모두 성공으로 가져가는 방향이 아닌 맨유의 1대1 무승부를 원금 회수용 정도로 조합해서 가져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정확한 배당 변동에 따른 실시간 추적과 최종 예측은 배팅 마감 직전까지 이루어져야 합니다. 위 부분을 참고하는 배팅이 아닌 더 근시적인 결과는 배당률 흐름의 변화 및 경기 시작 전 결장자 정보에 따라 변동될 수 있습니다. 함께 배팅으로 더 효율적인 승률을 만들고자 만들어낸 채널입니다. 모든 경기를 영상에 담아내기에 한계가 있습니다. 이외 다른 경기들의 정보와 결과 예측 및 더 많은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분석방으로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최선을 다해보이겠습니다.